관객분들도. 그다음에 공연에 대한 반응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예, 이루어지기 때문에 공연하는 배우들이 굉장히 한순간도 지치지 않고 신나게 공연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항상 조성되는 것 같습니다.
네. 뮤지컬 마틸다는 이천십팔 년에 이제 국내 무대에 처음으로 올랐었는데 어, 어떤 내용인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어, 뮤지컬 마틸다는 천재소녀 마틸다가 어, 크런챔 학교에 가서 굉장히 억압과 어떤 불합리 속에 갇혀있는 이제 학우들을 자신의 숨겨진 능력을 발휘해서 도와주고 또 이 불합리의 정점에 군림하고 있는 트런치불 교장 선생님을 물리치고 이제 네네 저를 물리치고 아주 자신의 재능을 알아주는 참된 어른 허니 선생님과 행복한 미래를 꿈꾸게 된다는 내용입니다.
네. 네. 네, 본인이시죠? 네. 이 마틸다는 최재림 씨에게 한국 뮤지컬 어워즈 남우주연상을 안겨준 작품이기도 한데요.
네.
자, 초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부담이 적지 않았을 것 같은데 또 한 번 미스 트런치불을 역할을 맡게 된 뭐 이유가 있을까요?
어, 일단 미스 트런치불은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예요. 이 배우가 가진 측면에서 볼 때 어떤 신체적으로나 혹은 뭐 표현적으로나 그리고 성격적으로나 굉장히 특이한 지점들을 가지고 있어서 연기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전 의식을 불러일으키는 인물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연기하면서 굉장히 동시에 많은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인물이라 그런 점에서 다시 한번 역할을 맡게 되었고요.
네. 네.
물론 이제 초연 때 많은 관객분들이 되게 긍정적으로 평가해 주셔서 이제 남우주연상을 감사하게도 제가 받게 되었었는데 그 상을 이제 등에 쥐고 등에, 등에 짊어지고 어, 관객분들이 초연을 보셨던 분들이나 혹은 이번에 처음 보시는 분들 모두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다시 초연 때 어떻게 연기를 했었는지 그리고 이번 재연 공연을 연습하면서 놓친 부분은 혹시 없었는지 혹은 어, 공연을 하면서 최재림이라는 배우의 입맛대로 캐릭터가 변질되진 않았는지 등을 좀 따져가면서 다시 한번 처음에 이 인물을 만났을 때의 마음으로 돌아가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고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이번에 초연 때 발견하지 못한 점들, 좀 더 트런치불이라는 인물을 정당화할 수 있는 배우로서 무대 위에서 정당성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이유들을 찾아가면서 예, 준비를 했습니다.
네. 자, 남자 배우로서 여성을 연기하는 게 결코 쉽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 이 최재림 배우는 미스 트런치불 역할도 그렇고 뮤지컬 킹키부츠에서도 드래그퀸 롤라 역할을 했잖아요.
아, 네. 네.
자, 남녀를 오가는 목소리의 변주가 굉장히 탁월한 것 같은데 비결이 아. 있습니까?
비결이 딱히 있다기보다 저희가 어릴 때 이제 친구들이랑 막 장난치고 이제 커가면서 뭐 친구들을 웃기기 위해서 누군가를 모사하기도 하고 다양하게 스스로의 몸을 가지고 조작들을 많이 하잖아요.
네.
그런 것을 제가 어릴 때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이제 부모님들 앞에서 애교도 많이 부렸고 그럴 때 좀 이것저것 많이 장난을 치면서 어, 놀았던 것들이 몸에 좀 많이 남아 있어서 이 뭐 목소리를 바꾼다는 게 <laughs> 그렇게 큰 어려움으로 저한테 작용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
타고난 이것과 함께 노력도 함께 했다는 뜻으로 알겠고요. 자, 역동적인 안무가 또 뮤지컬 마틸다의 매력 가운데 하나이지 않겠습니까?
아, 네.
그만큼 이제 배우들 간의 서로 간의 호흡 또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.
네네네.
어땠습니까?
아, 굉장히 강한 높은 강도의 훈련을 저희가 했어요.
네.
반복 훈련이 중요하다 보니까 수없이 고강도의 안무들을 반복 훈련하면서 서로가 무대에서 누가 뭐 조금 컨디션이 좀 안 좋다. 그러니까 서로 서로가 눈빛만 봐도 알기 때문에 그 부분을 서로 더 채워서 채우려고 노력을 해주고 아이들도 이미 너무나 완벽하게 안무나 노래들을 몸에 익힌 상태여서 그들 주변을 이제 어른들이 같이 감싸주면서 계속 무대 위를 채워나가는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.
네. 이 배우로서 이 도전해보고 싶은 장르나 또 역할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이제 영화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예, 영화라는 장르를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고 역할도 조금 색깔이 좀 짙은 그런 인물을 한번 만나서 연기를 해보고 싶은 욕심이 생기고 있어요.
네. 네. 이제 앞으로의 계획이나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시청자 여러분, 이천이십이 년도 어느덧 막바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올 한 해가 굉장히 바쁘고 정신없었지만 동시에 또 굉장히 행복한 한 해였어요. 어, 시청자분들도 올 한 해 행복한 일 굉장히 많으셨기를 바라고 내년에도 올해만큼 혹은 올해보다 더 행복하고 기쁜 일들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언제나 관객과 함께하는 배우, 그래서 관객들이 찾는 배우 최재림 씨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초대에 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